그 단어를 기억했다가 생각, 자기 생각해서 그, 그에 맞는 물건을 물어오지 않습니까?
네네.
아, 이 자리에서 바로 단어를 암기해가지고 뭐 물건을 가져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니까 호랑이 인형도 있고 기린 인형도 있고 토끼 인형도 있고, 예, 어떻게 암기를 한다는 겁니까?
아, 제가 이거를 다 암기를 시킬게요. 수근이한테. 수근이한테 암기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물어오는 거를 시키겠습니다.
예. 그럼 예를 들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호동 인형, 그 다음에 광희 인형,
예.
오, 광희.
그 다음에 요거는 준규, 요거는 해미.
어.
수근아, 이리 와, 이리 와.
수근아, 힘내.
이거 해미야, 해미. 예? 해미 인형이야. 해미. 예? 뿔, 손, 해리, 이리 와. 이건 해리, 해리야. 예? 요거는 광희야. 예? 광희.
이걸 지금 다 외우고 있다는 거예요.
외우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거는 호동이야.
호동이.
그리고
돼지 인형, 호동. 호동 인형. 어?
그건 좀 어렵지 않나?
그지?
다 처음 듣는 이름이라 헷갈릴 수 있는데. 그러게.
수근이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이거를 알아듣는다는 건 진짜 기억력이 좋다는 거잖아요.
이리 와. 수근이. 그렇죠. 자, 수근아, 호동 인형 가져와. 갔다 와. 돼지 인형, 호동. 돼지 인형, 호동. 호동. 호동 인형. 호동 인형. 어떤 거야?
호동이.
그거 뭐지 마.
갖고 와.
와, 말도 안 돼.
아, 잘했어.
어, 대박, 대박. 오른쪽 코로 불었어요.
수근아, 해미 손 잡고 와, 그럼. 가서 해미 손. 해미 손 잡고 와.
해미, 해미. 해미, 해미.
해미 손.
해미.
해미 인형이야. 해미. 해미 손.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 그래. 해미, 그래, 해미.
어.
그래, 손 잡고 와.
해미. 앞다리 잡았어. 와, 손 잡고, 손 잡고, 손 잡고, 손 잡고.
잘했어, 잘했어.
야, 해리하고 헷갈릴만 해요.
자,
진짜 똑똑하다.
와, 진짜 똑똑하다.
광희, 광희 가서 뿔, 뿔 물고 와. 광희 뿔.
그 광희 거기 들어, 들어놓 있네.
광희 뿔. 요거는 광희야. 요거는 광희야. 수근아, 광희 뿔.
어, 광희, 광희. 어?
광희, 어, 뿔이다.
와, 광희 뿔. 와. 생각을 한 거예요, 생각을.
귀 물었어.
광희 뿔을 물었어.
아니 지금 우리 수근이가 그냥 디테일이 살아있는 게 단순히 그냥 광희를 물고 와가 아니고
네가 앉아서. 예.
네.
광희의 뿔을 물고 와. 그러니까 이 기린의 이 뿔을 물고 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디테일해요.
해미 손 물고 그랬더니 앞다리 생각을.
하하. 아마 아버님과 수근이의 어떤 진한 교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들이 많이 연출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앞으로 우리 사랑스러운 수근이에게 어떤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희는 이제 우리 수근이한테 하고 싶은 말은 지금 마냥 아프지 말고 좋은 추억 만들면서 그냥 스타킹 무대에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자랑대고 그랬으니까 건강하게 저희 살 때까지 그냥 같이 살겠습니다.
네. 예.
뽀뽀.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냐?